어, 여러분 그때 이- 이치 유사나 다녀오셨어요?
네.
한 분만, 한 분만 가셨네요. 한 분만 가셨고,
아,
아, 못
어,
그네.
갔어. 두 번째는 못 갔어.
그때 이제 강의가 굉장히 좋은 게 많았잖아요. 근데 이제 맨 마지막에 그 주화, 저번에 양아름더니 좀 정리해 주셨죠.
음.
근데 저도 두 번째 거 들으면서 어, 굉장히 써먹을 것들이 많고, 첫 번째 거 많이 활용하셨어요?
음.
네.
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열심히 또 내가 그 멘트를 계속 연습해야 나오긴 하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여러분 그냥 거기서 제일 중요했던 거, 근데 그런데 아니고 뭐 해야 된다고?
그리고, 그리고, 네.
그리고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 그거였죠.
음.
근데 요번에 정말 반응 좋아서 두 번째 모신 거였는데 제가 그거를 한번 정리해봤어요. 그래서 사랑, 어, 우리가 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아까 양아리덤 얘기했잖아요. 건강 전도사. 근데 사실은 다 누구와 관계된 일이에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가장 위대한 직업은 사람들을 지속적으로 연구하는 직업이래요. 의사 선생님들만 위-, 저희 위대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다 <laughs> 위대하십니다.
음. 음.
네.
네.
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는데 내가 유사나 기여도에 따라서 이렇게 연금소득 올라간다고 했잖아요. 그럼 뭐 해야 된다고 했어?
음.
일단 먹었고요.
먹고, 배우고.
그리고 배웠어. 여기서 다 배웠어. 너무 좋은 거야. 유사나 어떡하지?
음. 음.
그러면 집에서 나 혼자 하고 있으면 안 돼요.
나만 먹을 거야.
<laughs> 이렇게 사람을 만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 만날 때 우리가 항상 말을 하게 되잖아요. 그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음. 신뢰?
음, 신뢰도 중요하고 그렇지만 소개받으면 처음 만나잖아요. 그쵸? 처음 만나서 갈 때 그 대화의 중심이 우리가 설명할 게 너무 많고 알려줄 것도 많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아니라 그분이, 고객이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음.
어, 그래서 그 첫 번째는 뭘까요? 만났는데 어, 너무 어색하고 서먹서먹 하잖아요. <laughs> 그랬을 때 그 사람 마음문을 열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마음문을 열게 할까? 그래서 이분은 아무튼 뭐 영양제 한번 들어나 보자. 뭐 이러고 나왔어.
어.
이러고 나왔어. 그런데 어, 이러이러 하시다면서요. 이거 드시면 진짜 좋은데 그러면 어, 정말 좋아요. 이렇게 바로 나와요?
아니요.
아니죠. 누구, 누구한테 좋다는 거야? 뭐가 좋다는 건데? <laughs> 이렇게 하잖아요. 그랬을 때 그리고 또, 또 어머 너무 예쁘시고 관리 너무 잘하셨어요.
얘도 그만 다
근데 저랑 같이 관리하면 더 좋아지실 것 같은데 어때요? 그러면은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 <laughs> 뭐 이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렇게 얘기하면 어, 분명히 뭐 팔려고 하는구나. 뭐 얘기하려고 하는구나. 이게 벌써 일으켜서 그 사람이 마음의 갑옷을 이렇게 장착하게 된대요. 그래서 갑옷을 안 입고 마음문을 어떻게 계속 열게 할 것인가 보니까 이분의 말을 제가 그냥 여기다 다 썼어요. 제가 다, 다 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를 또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또 계속 하실 수 있어야 되니까 우리 양아름 리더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음.
지금 듣다 보니까 아, 이런 부분이 우리한테 지금 필요하다고 하는 거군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디가 좀 아파지셨고, 근데 뭔가 병원에서 시키는 것처럼 약을 바로 먹고 싶진 않다고 했고, 그렇다고 하면 우리 주한님이 이게 좋아지는 게 우리의 목표겠네요. 약 대신 뭔가 자연적으로 몸을 도와줄 수 있다면, 그게 있다면 우리한테 진짜 도움이 되겠네요. 그쵸?
네. 이렇게 얘기하시래요.
아유, 어떻게 이렇게 말도 이쁘게 했네.
말도 예쁘게 하고 또 예쁜 사람이 또 이렇게 예쁘게 말하니까 너무 쏙쏙 들어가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핵심 키워드는 뭘까요? 우리.
우리.
우리예요, 여러분. 우리 함께라는, 그래서 어, 갑자기 우리가 된 거야. 우리 또 되게 친밀감 느끼잖아요, 한국 사람들. 그래서 그랬을 때 갑옷을 입지 않고 벗겠죠. 네. 그랬을 때 어, 지금 이거 영상 영상 한번 볼게요.
Hello, Chicago. It's good to be home. Tonight, tonight it's my turn to say thanks. And every day I have learned from you. You made me a better president, and you made me a better man.
아,
I can't do that.
그럴 수가 없어.
이미 연인했어.
Where I learned that change only happens when ordinary people get involved and they get engaged and they come together to demand it. After eight years as your president, I still believe that. In ten days, the world will witness a hallmark of our democrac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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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e peaceful transfer of power from one freely elected president to the next. I committed to President-elect Trump that my administration would ensure the smoothest possible transition, just as President Bush did for me. Its challenges. After all, we remain the wealthiest, most powerful, and most respected nation on earth. Michelle, for the past twenty-five years, you have not only been my wife and mother of my children, you have been my best friend. You have made me proud, and you have made the country proud. My fellow Americans, it has been the honor of my life to serve you. I won't stop. In fact, I will be right there with you as a citizen for all my remaining days.
I do have one final ask of you as your president. I'm asking you to believe, not in my ability to bring about change, but in yours. Yes, we can. Yes, we did. Yes, we can. Thank you. God bless you. May God continue to bless you.
어때요, 여러분?
어, 그래요.
너무 감동이죠?
감동적이에요. 감동이지.
어? 너무 감동이죠? 어. 갑자기 또 이렇게 돼버렸네. <laughs> 너무 감동이죠?
네.
어.
열두 시인데 쉬는 시간.
네. 아니, 다녀오세요. 그래서 이분 연설을 보면 어, 매일 여러분한테 배웠대요. 대통령으로서 저를 더 좋은 대통령, 대통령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었대요. 그러자마자 막 사 년 더 하라고 난리가 났죠. 팔 년을 했는데 그러, 그리고 나서 어떤 것도 부정할 수 없는 말, 변화는 함께할 때 뭉친다는 거 배웠다. 지구상에서 우리 가장 강력하고 존경받는 국가로 우리 남을 것이다. 우리 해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랬을 때 변, 반박할 수 없는 말, 그렇지, 맞지, 그렇지.
음.
이렇게 뇌에서 어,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말들을 계속 하는 거를 pacing이라고 한대요.
음.
그런 말을 하고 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말 뭐예요? 부탁한다, 한다 하면서 얘기하잖아요.
음.
당신들의 능력을 믿으라고. 우리는 해냈다고, 할 수 있다고 또 감동으로 이렇게 마무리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 우리가 하는 그 말, 우리가 어, 리셋을 유사나로 해야 됩니다. 연금소득 가져가야 됩니다 하는 거는 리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랬을 때 그 pacing과 리딩만 잘해도 그냥 바로 sign up <laughs> 되겠죠. 어, 그래서 pacing 아까 말한 것처럼 그렇게 상대가 부정할 수 없는 말, 그리고 우리가 하고 싶은 말 넣어서 다 뭐 어때요? 건강해지고 싶고 오래 살고 싶으니까 예뻐지고 싶고 젊어지고 싶고 돈 벌고 싶고 시간 여유 있었으면 좋겠다. 유사나로 가능하자. 이런 말을 우리가 하고 싶은 거잖아요.
음.
그랬을 때 어, 건강해지고 싶으시죠? 어머니 건강해지고 싶으시죠? 용돈도 벌고 싶으시죠? 그냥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그런 말을 해야 되냐. 우리 에스골든이 한번 밑에 읽어주세요. 아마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걸 날씬해지고 싶다라는 어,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그냥 아이고 용돈벌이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음 맞지 그렇지 이렇게 되잖아요.
음, 맞아. <laughs> 그죠, 그치.
어 건강해지고 싶죠.
그치, 그치.
뭐 어, 돈 벌고 싶죠. 그러면 어 나 그냥 지금도 괜찮은데 <laughs> 막 이럴 수 있잖아요.
괜찮은데? 맞아. 맞아.
<laughs> 그랬을 때 우리가 옛날에 보리 보리 쌀 그거 해보셨죠 어머니?
음.
그, 그런 것처럼 보리 보리 하다가 쌀을 넣는 거예요.
음.
어 pacing하고 리딩 구분이 되시죠? 어 그랬을 때 이게 쌀이 딱 들어갔을 때 어 그렇지 그렇지 하다가 어 맞네 이렇게 된다는 그 얘기예요. 그래서 점쟁이들이 쓰는 화법 다 굉장한 거 아닙니다. 어렸을 때 집 앞에 감나무 있었지 않아요?
아.
<laughs> 없었어요?
정신.
천만다행이야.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근데 만약에 어 있었어요, 맞아. 그럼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럴 줄 알았어.
<laughs> 하잖아요. 그런 점쟁이 화법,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정치인들도
맞네.
똑같아.
그래서 단정 짓지 않아요. 그래놓고 나중에 그 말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도 본인이 돼야 되지만 그래도 좋은 인상도 남겨야 되고 하니까 애매모호 화법을 쓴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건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음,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고 나서 아, 다 좋아. 그래요. 건강해지고 나 예뻐지고 싶은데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이렇게 했을 때 뭐를 또 이제 어 바로 유산하죠.
음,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뭐라고 얘기해야 된다고 해요?
음.
네, 교수님 이거 좀 읽어주세요.
제가 어떻게
어, 제가
제가 이 일하면서 느끼는 게 뭔 줄 아세요? 관리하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구나라는 거예요.
음,
그 그러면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리고 어떤 분은
어, 어떤 분은 다이어트 하는데 뭐 수천만 원을 썼대요.
관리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구나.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또 얘기를 하고 우리 사례집 있잖아요. 그걸 보여주면서 이분 한번 보실래요? 이분은 이랬는데 이렇게 됐다고 해요. 어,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죠. 어, 그랬을 때 어, 어, 그렇게 해주면서 제삼자를 이야기하고 나서 이분들이 그러면 뭘 했는데요 하면 제품 얘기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거는 뭐냐면 우리가 소개받아서 미팅을 가잖아요. 미팅 갈 때 그 사람의 강점을 또 듣고 우리가 또 뭐, 어, 프로필 해가지고 대략 스폰서님하고 얘기하고 가잖아요. 근데 가서 어, 뭐 최근에 아프셨다면서요. 이게 아니라 <laughs> 뭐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의 역할을 사랑의 우체부다라고 생각하고 가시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 민정골드님 많긴 하지만 한번 읽어줄래? 우리 소개해준 땡땡님한테. 네, 여기까지예요.
어디 어디?
여기부터. 안 보이세요? 보이세요? 네.
아, 우리 소개해준 땡땡님한테 얘기 미리 들었거든요. 땡땡님이 엄청 칭찬 많이 하시던데요. 전 들으면서 두 분 관계 되게 부러웠어요. 어, 김장하면서 갖다 주신다면서요. 요리 잘하시던데 언제 저도 그거 한번 맛볼 수 있, 맛볼 날 올, 올라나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일단 우리 주아님 너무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뭔가 이타심이 좋다는 거니까 배려심 많은 분이라니까 얼굴 뵙기 전부터 궁금했지 뭐예요. 이쪽으로 잠깐만 앉아주실래요? 그리고 제가 아마 듣기로 굉장히 열심히 사셨다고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좀 너무 열심히 사니까 몸이 나 좀 도와줘 라고 얘기했다고 하던데 그 말씀 맞으, 맞을까요? 제가 우리 주아님 좀 궁금해져요. 일단 열심히 살아왔다는 건 너무 멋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내가 우리 주아님 같은 분 진짜 건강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야 우리 대한민국 발전하잖아요. 그쵸? 이렇게 열심히 사시면 건강해져야 되잖아요. 그쵸? 제가 주아님께 몇 가지 여쭤볼게요. 대답 좀 해주시겠어요?
네. 어때요, 여러분?
말 잘한다, 진짜.
어, 잘하죠. 말 잘하죠. 여기서도 어, 그냥 어, 이제 계속 어, 읽으세요.
잘한다, 잘한다. 왜 이렇게 잘했어? 마음이 힘드네, 힘드네.
그러면서 어, 요리도 잘하신다면서 제가 언젠가 제가 그거 맛볼라 한번 올라나요?
칭찬을?
뭐 이렇게 어 제스처도 넣고 표정도 넣고 이렇게 하시면서 이야기하시고 몸이 나 좀 좀 돌봐줘라고 얘기했다고 하시던데 너무 좋지 않아요, 멘트?
아, 너무 예쁘다. 네.
음.
음.
어, 그쵸. 그쵸. 이거를 계속 넣어서 그 사람의 호응을 자꾸 이끌어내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떠셨어요? 저떠셨어요? 계속 질문이 들어가긴 하잖아요. 그분이 아팠던 경위나 이런 것도 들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한 번에 저번에 얘기해 줬죠. 그냥 잽잽잽 넣는 게 아니라 한 번에 <laughs> 에너지 파 쏘라고 했잖아요. 그랬을 때 얘기해 주시겠어요? 그러면 어, 그동안에 어, 이렇게 어떠셨는지 그리고 지금은 어떤지 한번 그리고 어떻게 좀 관리하고 계신지 얘기해 주세요 하면 그분이 그냥 자기 체험이다 보니까 술술술술 얘기해요.
음.
그쵸? 그랬을 때 그분이 막 얘기하다 보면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그러면서 그리고 나서 아, 그러, 아, 처음에 보여줬던 거 있잖아. 아, 그래서 우리 주아님 지금 혈당을 내려야 되는 게 우리의 목표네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공동의 목표로 가져가는 거야. 내가 이 사람하고 아, 그럼 오 킬로그램 빼는 게 우리의 목표잖아요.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서 또 여기서 얘기했던 건 뭐냐면, 어, 애플은 되게 감성적 마케팅을 하고 디자인 예쁘게 하고 하고 매니아를 만들잖아요. 그런 기능도 굉장히 카메라 화소 좋아서도 하지만 그 젊은 층들은 갤럭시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쵸.
어, 그거 나오기만 기다리고 우리 아들도 사 년을 쓰고 그러고 있는데 그래서 거기서는 그냥 애플이니까 이건 거예요. 그리고도 감성을 자꾸 자극하는데 우리도 막 설명을 하다 보면 갑자기 이 사람이 안드로메다로 가요. 그쵸?
음.
지루하기도 하고 뭔 말인지도 모르고 어떤 분은 그래도 항산화라도 알아들으면 또 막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가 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그랬을 때 정말 압도적으로 사랑받는 친구가 있어서 비염에 정말 좋은 친구 있거든요. 우리, 우리 선생님이 집에 이거 떨어지면은 불안해하세요. 그래서 맨날 두 통, 세 통씩 사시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우리 씨삼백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영양계 혁명이래요. 우리 이렇게 인간 수명의 연장이 특허를 받았어요. 하면서 자꾸 제스처를 해줘. 있잖아요. 어, 그쵸? 어, 들어보셨어요? 어, 영양계, 영양제 에르메스라고 하는 게 뭐 옷소몰이래요. 응, 응.
맞아.
그랬는데 이제 누가 그때 올려주셨죠. 영양제계 영양 손흥민이다. 그게 유산, 유사나라면서요.
손흥민이다.
<laughs> 이렇게. 그리고 어떤 분이 어, 유사나 들어봤어요? 그럼 어, 어떻게 소문이 났던 거야? 그냥 이렇게 물어보래요. 그래서 들어봤어요. 그러면 어, 뭐라고 알고 계세요? 막 이렇게 약간 불안하고 이렇게 묻지 마시고 그러, 그러면 어, 되게 좋다고 하던데 뭐 수험생 영양제라고 하고 뭐, 뭐 다이어트라던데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유명하고 뭐라고 유명하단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제스처나 이런 좋은 말들, 감탄사 같은 거 정말 어메이징하다. 어, 효과가 좋습니다.
어메이징.
효과 효과 하다 보면 우리가 되게 약장수 같잖아요. 그죠? 어, 그랬을 때 그런 단어들을 넣어주면서 하고, 그래서 능청의 옷을 쫙 입으래요. 나도 좀 오글거리고 나도 좀 그렇지만 능청의 옷을 입으면, 어, 보험회사를 예를 들어서 얘기해줬어. 막 하다가 어, 그러면 삼 개월치 대납 좀 해주세요.
하겠다는 거 말겠다는 거 지금? 하긴 한다는 거죠. 근데 거기 삼 개월에 내가 골라서 아 그렇게는 안 되죠 하면은 어 다음에 할게요.
음.
<laughs> 다른 거 여러분들 이렇게 되잖아요. 그 한마디를 뭘 해야 되냐면 그랬을 때 뭐라고 하냐면 자, 우리 강수원 리더님 보이세요? 네.
네네.
어, 삼 개월만 대납해 주세요. 이렇게 했어.
대답해 주세요.
그럼 첫 한마디 이 말을 써먹으래요.
아니 왜 이렇게 웃기나 몰라. 일단 사인하세요.
어.
<laughs> 다 읽어요?
<laughs> 네.
지금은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셨지만 나중에 두고 보시라고 저랑 앞으로 꼭 보시게 될 텐데 작년 한 해만, 작년 한 해만 사람들이 보험료 안 찾아간 게 뭐 일조 얼마래요.
쭉. 사람들이
그런 거 제가 찾아서 우리 주아님 계속 이렇게 받게끔 꽁돈 만들어주는 게 진짜 주아님 도와드리는 거 아닐까, 돈 벌게 해드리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 어때요? 갑자기 삼 개월 했다고 뭐 일 조인데 그거 다 못 받은 거 나는 받게 해준다고? 순간 이렇게 넘어가잖아. 어, 그래가지고 어 그래요. 이분 진짜로 나 잘해줄 것 같네? 하면서 sign up 한다 하면서 어 아니 왜 이렇게 웃기는지 몰라요. 일단 사인하세요. 아우 정말 더 좋은 거 있는데 삼 개월이 뭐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그냥 우다다다닥.
어, 그래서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단 사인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해놓고 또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음, 보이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또 이렇게 해서 이분이 들어왔어. 그래서 같이 먹고 배우고 하는데요. 내 파트너와 스폰서 관계가 되잖아요. 그랬을 때 중요한 건 뭐예요? 계속 이분하고 소통해야 되는데 내가 스폰서면 피드백을 해줘야 되잖아요. 항상. 그랬을 때 마음을 잃지 않고 피드백 해주는 법. 그 사람이 마음문이 닫혀. 내 고객만 다치는 게 아니라 내 말 한마디로 파트너의 마음도 다칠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마음 잃지 않고 피드백 해주는 법 했을 때 상황별로 막 얘기해 주셨는데 너무 좋아요. 어, 스폰서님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잘 안 됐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가서 뭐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우리 제시하는데 잘 안 될 수 있잖아요. 어, 그랬을 때 우리 수세연 리더님 한번 읽어주세요.
저 잘 안 보여가지고 앞으로.
잘 안 보이세요? 어.
제가 이게
열정.
<laughs> 열정력 우리 수세연 리더님.
네. 우리 주아님 엄청 기대하는 나는 우리 주아님이 한다면 해내는 분이란 걸 믿어요. 어쩌면 주아님보다 내가 우리 주아님을 더 믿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일단 이게 무조건 해보고 싶거든요. 왜냐하면 이쪽이 싹틀지, 이쪽이 싹틀지, 혹은 둘 다 잘 자랄지 모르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손을 거두지 말아야 된다 얘기를 들었어요.
싹틀지.
뭐라도 우리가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그럼 이게 되게 할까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지 아이디어 좀 한번 줘볼래요?
네, 이렇게 말해주세요. 어때요? 어, 스폰서님 나 되게 기대하는구나. 어, 이렇게 먼저 해서 갑자기 마음이 몰랑몰랑해집니다.
몰라, 몰라, 몰라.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 그러면 제가 이렇게 했는데 안 돼서 저는 가, 그걸 하고 나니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잘 되는 방향의 아이디어를 낸다는 거죠. 그랬을 때 같이 해결해가면서 그러면 우리 이거 요번에는 이렇게 해볼까요, 리더님? 하면 되겠죠.
그리고서 부탁을 맨날 어 이거 해요, 저거 해줘요, 너무 뭐 다 이렇게 해달라는 부탁을 명령처럼 하는 파트너한테 어떻게 전달하죠? 그랬어요. 그랬을 때 그분들은 그냥 모국어가 세신 분이라고 일단은 내가 생각하고 스폰서인 나도 상처를 받을 수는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랬을 때 끝에 줄래를 붙여보래요. 어, 리더님 이것 좀 해줄래요? 이것 좀 해줄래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다 보면 자기도 아, 스폰서님 맨날 나한테 줄래요, 줄래요 공손하게 하는데 아, 넌, 나는 너무 당연하게 하지 않았나? 또 그 생각을 하면서 이분도 변화가 되겠죠. 그리고 항상 예민해. 뭐 하라 그러면 좀 안 좋은 거, 어, 이거 너무 힘들지 않아요? 이건 뭐예요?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자꾸 해서 다른 사람은 한번 해볼까 했는데 아, 그렇네? <laughs> 하면서도 분위기를 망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이 있었을 때 아, 언젠가 좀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하는 때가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거를 계속 미루지 말고 정말 그 생각이 들면은 그 타이밍에 그분과 일 대일 미팅을 하시면서 어, 진하게 어, 셀 미팅을 해주세요. 그랬을 때 정말 싹은, 어, 썩은 사과의 법칙이라는 게 있듯이 그거를 직시해야지 그냥 놔두면 그 옆에 리더님도 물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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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팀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저하되고 같이 집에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그때 해줄 얘기는 어, 리더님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존재한대요. 그리고 사람도 기분에, 기분이라는 날씨가 있어요. 어, 그랬을 때 그 공간 사이에 존재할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누가 나한테 안 좋은 소리를 했어. 그래서 그거 가지고 와, 막 울그락불그락 열이 나고 막 그래서 당장 따지러 가야겠다 뭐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어, 뭐 그럴 수 있지. 그냥 그렇게 보였나 보지 하고 내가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그게 달라진다는 거죠. 그랬을 때 하루 종일 먹구름을 날라. 어, 아름 리더님 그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죠. 나 정말 그렇게 그래 보여? 그러면서 또 그러면 이 사람은 또 당장 앞에 두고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또 막 얘기하고 또 왔어. 그래서 또 만났어. 막 얘기해. 그럼 나는 먹구름이 이렇게 있어. 그럼 이 사람은 젖어요, 안 젖어요?
저도요.
이 사람들은 조금 젖지만 항상 젖는 사람은 누구야? 나예요. 그 먹구름 속에 나만 비를 맞고 나만 장마 천둥 번개치고 난리가 나요. 사람은 금방 맑아지지만 그래서 그렇게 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지 아니면 항상 기분 좋고 긍정적이고 태양이 되는 햇살이 되는 그런 사람이 내가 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어요. 리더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면 그 사람도 잘 넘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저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스폰서님 왜 저는 왜 별 효과가 없어요? 막 이런 얘기 해요. 그랬을 때 뭐라고 얘기해주면 좋을까? 우리 리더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보라 리더님?
아, 잘
안 보여요? 어.
저 이거 앞으로는 좋아질 수 있는 거 맞죠? 음, 맞아요?
네.
어, 확실히 이거 먹다 보면 효과 보는 거겠죠? 라고 지금 저한테 물어, 아, 물어주시는 것 같은데 그 말씀 맞지요? 맞아요. 불평하던 사람이 한순간에 나와 한편으로 동조하는데 바뀌어요.
어, 그러니까 네. 네네, 여기까지. 어, 그래서 그래서 자기도 먹으면 좋아질 거 알고 계속 먹는데 왜 이러냐라는 거니까 일단 그 마음을 읽어주고, 그리고 나서 대나무 죽순 이야기를 해주세요. 우리 사업에서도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오 년 동안은 땅 밑으로만 자라다가 갑자기 훅 성장하는 그런 모소 대나무, 그 대나무 죽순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 멘트 너무 좋아서 버릴 수가 없었어.
음.
어. 안 보이시죠, 어머니?
더 이쁜 목소리로 해주세요.
그쵸? <laughs> 우리 저기 예수코드님 한번 읽어주세요.
아마 그거 지금 좋아지는 건지 저한테 묻는 것 같아서 그 원리를 제가 좀 말씀드리자면, 건강해지는 원리가요. 지금 우리 몸에 딱 들어가면 어디부터 가게요? 내가 지금 현재 여기 좀 도와주세요 하는 그곳부터 일단 가서 열심히 의사들이 그래서 일한대요. 의사 이 친구가 돌아다니면서 내 몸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이, 어, 부분에 가서 의사가 돼서 일을 하기 시작한대요. 그 여기가 다 되고 나면 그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그 다음 또 어디가 취약해지, 아, 취약하지 해서 또 그쪽으로 가서 열심히 또 일해준대요. 자, 그렇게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꾸다 보면 어떻게 되세요? 나중에는, 어, 그때 이제 피부로 나타나고 얼굴에, 어, 왜 이렇게 광이 나냐 뭐 이런 얘기를 듣게 되고, 그래서 지금 우리 주아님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몸은 반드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 어, 우리 몸 좀 믿고 기다려주면 어떨까요? 이참에 지원군 좀 더 지원해주면 어떨까요?
어때요? 그러면 좀 더, 더 뭐 먹어야 될까요, 스폰서님?
포장만들어.
이렇게 되겠죠? <laughs> 그죠? 어, 그래서 더 먹어, 더 먹어 이거보다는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면 정말 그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자꾸 시선의 전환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배움에 넘어서 이 안에서도 인생을 배우고 또 사람을 다시 내가, 내가 바뀌니까 또 달라지잖아요. 그리고 사업적인 거 지금 몇 개만 남았는지 다 빨리빨리 볼게요. 저 그 사람 때문에 일 그만두려고요. 일이 힘든 게 아니라 정말 저는 그 사람 때문에 힘들어서 못 해먹겠어요.
사람 때문에 힘들어요. 아, 그럴 수 있지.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스폰서님 그렇게 얘기해 주래요. 내가 우리 주아님 좋아하는 거 알죠? 어, 내가 우리 주아님 얼마나 귀한 사람인지 나한테 정말 귀하거든요.
알죠.
뭐가 진짜로 우리 주아님을 위하는 걸까요? 어, 나 여기 안 맞나 봐, 안 맞나 봐 하고 그만둬요? 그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어, 그 사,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저도 제 팬으로 만들었잖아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노하우 이야기 해줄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게 더 좋은 걸까요? 이참에 우리 멋진 리더로 거듭나 보면 어때요?
음.
이렇게 어, 해주면 그분도 알겠어요. 조금 더 <laughs> 제가
해볼게요.
해볼게요. 바로 나오겠죠.
예, 진짜 해볼게요.
그래서 현재 생각, 생각을 일단 인정해주고, 인정해주고, 그렇지. 사람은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고, 그 다음에 그걸 수용하고, 우리를 자꾸, 우리 이참에 좋은 리더가 되면 조-, 얼마나 좋을까요? 하면서 합류하게 하고, 동조하고, 거절, 거절 처리에도 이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품 비싸요 하는 거 어떻게 해요? 비싸요 할 때, 어, 저렴하지 않다고, 내가 비싸라는 단어를 끌고 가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렴하지 않게 느끼셨군요. 그것도 좋고, 그냥 저렴도 빼고, 아, 그렇게 느끼셨군요. 제가 뭐 하나 여쭤볼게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분들은 몇 천만 원도 써봤대요. 갑자기 오십만 원 비싸요 했는데 몇 천만 원 썼대. 어, 그리고 나서 어, 우리 옛날에 만났으면 나 이거 했으면 돈 수천만 원 안 썼을 텐데 왜 이제 오셨어요? 이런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면 그래? 내가 다이어트를 안 해봐서 모르나? 이렇게 되겠죠. 어, 그렇게 가고 생각해 볼게요 하면은 어, 당연히 생각하셔야죠. 일단은 동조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뭐 하나 여쭤볼게요. 아침에 눈 잘 안 떠진다고 하셨잖아요. 피로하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근데 지금부터 관리하셔서 오 년 후, 십 년 후 눈 떠지는 게 너무 행복하고 건강하다고 하면 뭐 하고 싶으세요? 또 갑자기 어, 나 건강해진 몸으로 뭐 하지? 골프 할까? 뭐 할까? 뭐 상상하게 하면서 아, 그래요. 오늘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 할게요 하시는 분은 아, 네, 우리, 어, 아름님 의견 저도 존중합니다. 근데 뭐가 아름님을 정말 위하는 걸까요? 옛날에 입었던 옷 입고 싶다고 했잖아요 하면서 그거를 다시 다 입을 수 있는 게 더 경제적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거죠. 아이씨, 당장 해야겠네. <laughs> 막 이렇게 되는 거죠. 남편하고 상의해 볼게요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제 친구가 그런 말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음.
어, 근데 남편분이 뭐라고 얘기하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고 하겠죠. 근데 어, 우리 아름님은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저야 하고 싶죠. 근데 남편이 안 된다고 해서요. 이렇게 자꾸 방어를 하는 거잖아요.
맞아. 아, 난 진짜 하고 싶은데.
그랬을 때 어, 어, 다른 얘기를 해주세요. 여기는 렛미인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야기하면서 남편이 놀래가지고 우리 와이프 저렇게 예뻤어?
음.
맞아. 이십 대 와이프가 돌아왔네 하면서 좋아한다는 거, 그 예를 들었었어요. 그리고 아, 근데 지금 당장 하는 게 맞을까? 저는 좀 놀고 싶기도 하고 뭐 애들도 있고 막 이래요. 그랬을 때 지금 당장 하고 싶은 마음도 구십 퍼센트는 올라왔다는 뜻이래요. 그래서 꼭 잡아달라는 말이니까 어, 제가 뭐라고 해드리기, 얘기해드리기 원하세요?
원하세요?
그러면 아, 한 번 더 훅 끌어달라는 거잖아요. 확실하게 나를 잡아달라는 얘기잖아요. 그랬을 때 그렇게 해서 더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나중, 어, 그랬을 때, 어, 여기, 어, 나왔네요. 어, 그 다음에 이거를 비즈니스에 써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지금 당장 사업하고 싶기도 한데 좀 돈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저는 한 달에 이십만 원도 못 써요. 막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 때 바리스타 자격증이나 아까 우리 프랜차이즈 하려면 몇 억 든다고 했잖아요. 우리 투자비 전혀 없고요. 일단 내 몸 챙기고 건강 유지비가 이십오만 원이다. 일단 몸부터 우리 한번, 어, 브랜드 체인지 해봅시다 하고, 이분이 그런 것도 있어요. 비싸다라고 했지만, 아, 그러면 제가 일 년을 이렇게 하면은 일 년 안에 정말 뭐 몇백만 원 오백만 원이 했는데 백만 원이라도 가져갈 수 있는 거 맞아요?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제가 그 방법을 좀 스파르타로 알려드릴 건데 다 따라오실 수 있으시죠? 그러면 완전히 키리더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해서 일 년을 정말 같이 먹고 배우고 해보자. 이렇게 가져가면서 사업자로 할 수 있다. 그리고 생각해 볼게요 하면은 아까 어, 이 멘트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잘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 민지영 골드님 한번 읽어주실래요?
당연하죠. 당연히 생각해 보셔야죠. 그리고 제가 뭐 하나 여쭤볼게요. 그리고 아까 저한테 그 얘기 하지 않으셨어요? 아이 학원비 이야기. 저 아까 그 얘기 들으면서 좀 마음이 한편 짠했어요. 아이를 너무 사랑하는데 뭔가 이해해주지 못하는 엄마의 마음이 어떨까. 그 마음 저한테 전해줘서 뭐, 마음이 너무 짠했어요. 그래서 제가 제 스스로 어떤 마음 먹을 줄 알아요. 우리 주아님 그런 엄마 되게 해드리고 싶다.
어때요? 어.
울겠네.
울겠죠? 맞아요. 울어요.
내가 말하다 울겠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정말 학원비 벌 수 있고 우리 아이 하는 거 다 지원해 줄 수 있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럼 그렇게 하시면 되고 다음에 할게요 하는 사람 일단 한 달에 얼마 버는 게 우리 목표라고 했죠? 한 삼, 사백이라고 하셨나요? 근데 당장 현실로는 아무것도 못 벌고 있어. 그러면은 한 백만 벌어도 너무 좋죠. 제 용돈 오십만 벌어줘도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일 년이면 이만큼 벌 수 있는데 지금 그 정도 우리가 못 벌고 있는 거 아닐까요? 오늘부터 시작해서 일 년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남편 한다고 상의한다고 하면 또 그 얘기 나오겠죠? 그리고 나서 지금 당장 하는 게 맞을까요? 하면 또 능청스럽게 얘기하는 거. 아마 저 그때 설득시켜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유사나 만나게 해줘서 너무 감사해요. 이 얘기 저한테 꼭 하실걸요? 그러는 거죠. 후회하지 절대 않을 거다. 해서 이거를 좀 능청의 갑옷을 입고 여러분들이 능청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말을 바꾼다고 상황이나 관계가 바뀔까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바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법을 장착하셔서, 어, 성공하는 비즈니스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